오늘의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상동역 8번 출구에서 8906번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네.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로 가고 있습니다. 한강이 보입니다. 수도권에서 접근하기 쉬운 송추계곡 왔습니다. 저 앞에 도봉산 능선도 보이고 있네요. 왼쪽으로 1주차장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2주차장도 있습니다. 여기 송추마을 구간이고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북한산국립공원 안에 들어왔습니다. 송추일교입니다. 송추 폭포까지는 2시간 정도면 다녀올 수 있습니다. 헤세이 정원이라고 카페인데요. 유명하다고 합니다. 벌써 계곡의 물소리가 시원하네요. 역시 국립공원입니다.
북한산국립공원 내에 있는 송추계곡입니다. 저희는 송추폭포 2.4km 남았는데요. 송추폭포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송추계곡입니다. 중간중간에 데크길이 잘 정리되어 있네요. 큰 무리 없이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앞에 화장실도 있고요. 화장실 여기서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국립공원 안에 들어오니까 새소리도 정겹네요. 송담폭포고요. 예로부터 송추에는 소나무와 가래나무가 많아 송추라 명명하였으며 송추계곡에는 아름다운 송담폭포가 있습니다. 소나무송 물맑을 담입니다.
송담폭포고요. 수량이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 이 앞에 우측으로 가면 송암사가 있는데요. 송암교네요.
아, 국립공원열도 나비가 나 좋아하나 보다.
전에는 무분별하게 뭐 인공 구조물이랑 상가가 많았었는데 이렇게 변했네요. 여기 오봉교를 지나가겠습니다. 오봉교입니다. 중간쯤 왔는데요. 계곡물이 아주 시원하네요.
아무 있었는데 그냥.
차 못 오게 이렇게 막아놓은 겁니다. 송추 3교를 지났고요. 계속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송추 4교입니다.
자기보다 자기가 더 적다고 그러네.
하고 자기도 젊은 팬애들인데 자기가
송추폭포 1km 정도 남았네요. 이쪽에서 이동하겠습니다. 아, 계곡물이 아주 맑고 시원합니다. 자, 이제 1km까지 이렇게 돌길이 나오고요. 천천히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돌계단 언덕길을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게 힘들진 않고요.
응.
천천히 걸으면 됩니다.
고사리.
왼쪽으로 가면 사패능선 쪽이고요. 저희는 송추폭포가 목표니까 송추폭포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600m 정도 남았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더우면 이거 껴안고 있어. 아, 괜찮아?
여기서 송추폭포까지는 조금 어려운 코스입니다. 숲이 엄청 우거졌네요. 조금 더 올라가면 넓은 바위길, 좁고 경사진 산길이 나오며 곧 송추폭포에 다다르네요.
다시 물속으로 들어간다.
송추 계곡부터 송추 폭포까지 트레킹 강력 추천합니다. 힐링 산책 코스로 만족스럽네요.
송추폭포 수장이 많아서 아주 좋네요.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물소리만 들어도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남수선더가 있잖아. 설악산 가라앉은 아,
여기는 송암사 대웅전입니다. 송암사의 내력이 나와 있네요. 자세히. 범종인데요. 오봉산 송암사라고 종에 써 있네요. 이렇게 수국 군락지가 있네요. 발을 계곡물에 담그니 시원하고 좋네요. 피로가 절로 없어집니다. 여기 송추계곡에서 발을 담갔고요. 아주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발이 완전 맹골이야.
송추 계곡에서 발을 담글 수 있는 곳입니다. 송추폭포 내려와서요. 여기 송추계곡에서 발을 담그고 있으니까 너무 시원하네요. 저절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계곡물이 정말 시원합니다. 올 여름이 지나기 전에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발을 담그고 있으면 힐링이 저절로 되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흐렸는데요. 예, 오전 지나면서 이렇게 송추계곡이 멋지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 앞에가 사패산 능선이고요. 이 송추계곡입니다. 벌써부터 저 앞쪽에는 어린이들이 많이 놀고 있습니다. 송추계곡 물이 아주 시원합니다. 여름철에 도심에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계곡이 있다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늦은 점심 해결하려 송추계곡 옆 정주산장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우렁 제육쌈밥으로 선택하여 식사합니다. 반찬이 정갈하며 죽순, 초무침과 고추부각이 맛나네요.
여보 아저씨 왔군. 커피는
식사를 마치고 다시 송추계곡으로 이동합니다.
창의력도 없고.
물이 너무 맑고 투명하네요. 오리 한 쌍이 여유롭게 보내고 있네요.
너무
많은 피서객이 계곡을 채웠네요. 오늘의 여정을 마치고 8906번 경기순환버스로 복귀합니다.